반갑습니다. 허강허입니다. 류경진은 오늘 못 온다고 했고요. 조현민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게임에 도움 안 되는 멤버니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오늘 허강허가 바알 잡고 이거 설치 제거할 거예요.
<laughs>
<laughs>
드디어 바알 잡고 끝낼 마지막 바알런이. 아, 바알런이 아니에요. 왜냐면 액트 파이브 처음부터 다시 다 해야 돼.
이거 디아 잡지 않았어?
디아블로 잡았지.
근데 왜 하루가스를 못 넘어가?
그 저기 말 걸어야 돼요.
여기 마을에서 케인 위에 티리엘한테 말 걸어.
아, 아, 내가 말을 안 걸고 끝냈어?
드디어 액트 파이브입니다.
어, 어, 저는 실패했어요, 티리엘. 당신이 시킨 대로 하지 못했죠.
이 자식이 영혼석 뽑는 바람에 이렇게 된 거잖아.
차마 못 들어가겠어.
아, 나이 든 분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이리 죽어라, 마리우스.
아, 불쌍한 마리오스님 저것만 합니다.
가져가요.
뭘 불쌍해. 저런 말 아니었으면 문제 아니, 문제가 안 일어나는데.
마침내 모든 게 끝이 났군. 넌 실패하지 않았다.
당근이세요?
네가 해야 할 일을 정확히 해냈지. 한데 난 대천사 티리엘이 아니다. 헐, 이제
그렇지 않을까요?
그지?
답례를 하도록 하지.
힘은 분명히 있을 텐데. 그동안 전 좀 강해졌습니다.
많이 아니고요, 형.
레지참을 꽉 채웠고요. 오브와 모나크 방패 등등 저는 강해졌습니다. 저는 좀 강합니다. 오늘 바알을 문제없이 처치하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왔습니다. 일반 몹들이 그냥 일반 몹이 아니야. 얘네들도 한마디로 일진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일반 애들인 거지, 어디 가면 얘들도 일진인 거요.
살아나의 불편한 생기지.
<laughs> 너 지나가면서 내 돈 먹고 가냐? <laughs> 고산지대 병사들을 찾으러 갑시다. 여보 아주 애들이 찾기가 쉽지 않은 곳에 있어요. 냉기면역! 더러운 냉기면역들. 아, 더럽게 안 죽네. 이럴 땐 전기로 한번 조져줄 필요가 있지.
냉기 면역, 더러운 면역들. 더 팔매. 어이씨, 어디야? 아, 있다.
수정동굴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여기서 뭘 쳤어요?
이, 뭐야, 형님 왜 이렇게 빨리 가요?
퀘스트.
우리 못 따라가요.
퀘스트. 수정골 아래 얼어붙은 강. 얼어붙은 강을 일단 내가 찾아야 돼.
어떻게 그럼 우리 따라가요?
기다리고 있어.
이거 따라갔다 뒤질 것 같은데.
기다리고 있어.
완욱이랑 붙어있어야지. 이거 안 두겠어요.
얼음 동굴 찾을게.
아, 저희는 조금,
여기 있다. 얼어붙은 강! 됐어. 이 더러운 놈들에게 복수를 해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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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거기 내 포탈 타고 들어오면 거기에 더러운 놈들이 있을 거야. 그 놈들을 좀 잡아줘. 더러운 놈들을 만나게 될 거야.
어?
위로 올라가서 수정동굴로.
어. 다시. 수정동굴? 아니 이제 히로스 얼어붙은 강.
어, 죽었어.
수정동굴.
어!
뭐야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어떻게 된 거야?
준이 저희에게 독을 줬어요.
포탈 일단 열어놨어. 아니, 올라가서 뭐 먹어야 되는데. 아니, 저도 너무 센데 어떡하죠? 됐어. 됐어. 버텼어. 됐어. 이제 다시 강해졌어. 이제 나는 다시 강해졌다. 아이. 어, 깜짝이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왜 나한테 나타났어?
이게 뭐야? 어? 내 부하 또 죽었어. 아니, 어디서 뒤지는 거야, 자꾸. 아이, 왜? 내가 죽게 생겼네. 아니, 어디서 뒤지는 거야. 아, 정말. 정신이가 없으니까 내가 스태미나가 두 배가 돼. 그렇습니다. 그것이 없으니까 살만합니다. <laughs> 저는 그 친구를 미워하지 않아요. 근데, 어?
싫어하는 거잖아. <laughs> 미워하는 건 아니고 싫어하는 거잖아요.
아니, 근데, 어! 아니, 미움받을 짓을 하는 거야. 내가 미워하는 게 아니라. 전혀 미워할 마음이 없는데, 그 행동을 보면 미워지는 그게 있지.
쏘리 이런 거?
쏘리. 그러니까, 아, 잘못했으면, 아, 오빠 미안.
<laughs>
이렇게 하면 되는데, 쏘리.
아, 쏘리.
몰랐지. 그러다 뜬금없이, 너 내 좋아했니? 미친놈이라고. 빙하의 길에서 저 아리아 고원으로 가는 길 찾으라고 나왔나?
네.
가면서 안 되겠지?
하면서 힘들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어차피 준이 지금 저,
아 그래?
얼어붙은 동토 맞지?
알겠어요.
예, 영구동토.
얼어붙은 동토야. 영구 동토가 아니라. 아, 여기 있다.
됐어.
어, 어, 네, 그만, 미친놈 그만.
어, 돈, 돈. 야, 돈 줄게. 내가 먹은 것 같은데? 아닌데? 나 돈 없는.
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동민이 형. 범인을 잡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 내가 아니었구나.
범인이 지금 웃고 있습니다.
어? 뭐가? 난 이 게임이 너무 재밌어서 웃는 거예요.
아하, 내가 아니었어? 아하, 내가 아니었어요. 난 내가 먹은 줄 알았잖아요.
난 이 게임이 재밌어서 웃은 거예요. 오오오오오오오오 무서워. 쫄깃쫄깃. 오동통통. 오, 바로 찾았어. 근데 이 층에 웨이가 있지.
저거,
오케이, 바로 찾았어. 대박. 야, 포탈 타고 와. 오, 야, 이거 조심해라.
엄마야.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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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픈 여자.
어우, 야, 쟤 바로 죽었다, 씨.
예, 아픈 여자.
오케이.
에이, 쟤 무섭게 생겼어.
여기서 딱 자리 잡고 있으면 되는데.
쟤 싫어, 무섭게 생겼어.
전기, 전기, 아이씨. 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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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뭐는 거야?
글쎄,
오마이갓, 오마이갓, 오마이갓.
물량이 훌륭 물량 먹어야지.
어, 죽을 뻔했어. 씨. 와, 마.
오, 오, 씨. 와, 이 디아 때하고는, 와, 안 되는구나, 이게. 그냥 서서 버티면서 싸웠었는데, 이거 안 되네. 갑시다. 오, 여기 있다. 오! 야, 야, 아무도 안 와?
너는 어디가 있어?
아, 형, 저 말간 거 아니었어요?
어, 뭔 소리야. 지금 바라고 싸우고 있는데, 너무하네.
어느 이제 왔어.
못 들겠어. 마지막 대악마가 쓰러졌어.
<laughs> 아니, 사람들 템 먹으려고 접근하는 거 봐. 와, 그래도 물약 다 빨아가면서 그래도 이겼네요. 예, 잡았네요. 성민이는, 성민이는 디아 지우고 뭐 저거 뭐 하겠지 뭐.
로아 하겠지 뭐.
로스트아크.
아, 디아 너무 힘들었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형님.
아, 고생들 하셨습니다.
형님 진짜 혼자 끌고 다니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시청해주셔서. 네, 우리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셨고, 성민이도 고생 많았고, 음, 그리고 완욱이도 고생 많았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모두들 고생하셨어요. 안녕. 음.